자, 오늘은 하이브리드 전기자동차, 전기자동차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점검할 내용은 하이브리드 자동차 전동모터, 그리고 전기자동차 전동모터를 점검했는데, 하이브리드 자동차 전동모터와 전기자동차 전동모터를 절연자 측정하고 그리고 절연 공구를 통해서 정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무겁네.
아, 이거 값이 잘 안 나오는데 우리 그냥 분해 한번 해볼까?
그래, 해보자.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빠지냐?
야, 이거 이렇게 하면 빠지겠냐? 대박. 야, 이거 엄청 무겁다. 야, 이거 봐. 이거 망치로 여기를 가운데를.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교수님이 이 망치로 치잖아? 그럼 이 안에 이 축이랑 내부의 회전자까지 손상될 수 있다고 그랬어.
그래? 응. 그러면 쉽게 손상 없이 분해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처럼 다양한 전기차들이 나오면서 보급 속도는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 정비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기존 자동차와는 구조가 완전히 다릅니다. 엔진이 없고 각종 전자장치와 연결 단자들이 보입니다. 국내 자동차 회사 서비스 센터 3천여 곳 가운데 전기차를 수리할 수 있는 곳은 10% 안팎에 불과합니다.
고치고 싶은데 부품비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엄두가 잘 안 나는 거예요. 차값에 지금 뭐 600만 원이면 차값의 한 80%가 <laughs> 부품비라고 지금 하는데.
1,000만 원 깨질 거였으면 이 차 안 샀죠. 거의 보조금만큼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저희는 특수공구를 만드는 대학생 특공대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대기오염 물질 배출 비중 중 자동차가 약 50% 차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에 따른 친환경 자동차의 수요가 올해 6월 대비 전기차는 10배, 수소차는 25배 증가할 것으로 환경부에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전기자동차는 모터의 회전력으로 구동력을 발생시킵니다. 그만큼 중요한 핵심 부품인 전기자동차 구동 모터 정비에 있어서 다음과 같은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첫째, 현재의 정비 공구가 없어 모듈로 교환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작업이 매우 복잡하고 정비 효율이 낮으며 내부 수리 및 점검이 불가한 실정입니다.
둘째, 전과 같은 이유 때문에 모터와 감속기를 같이 교환하며 그렇기에 높은 수리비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공임 포함 평균 400에서 800만원 정도이고 부품값을 제외한 공임 자체로는 80에서 120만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셋째, 이 영상을 보시면 자력이 굉장히 강한 것을 볼 수 있는데 구동 모터의 회전자가 이와 똑같은 성질의 금속이기 때문에 강제로 분해 및 조립을 하다가는 자력에 의해 빨려 들어가 손가락 부상이 우려되며 또한 무게가 약 55kg이기 때문에 혼자 작업하는데 불편함이 있습니다. 넷째, 보험사의 기술 인식 부족으로 인한 분쟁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글을 보시면 충돌 사고가 발생했는데 모터의 외부는 이상이 없었지만 내부에 충격이 가해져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정비업체에서는 수리를 권하였지만 보험사에서는 외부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보상을 해줄 수 없다는 분쟁 내용을 네이버 전기차 동호회 카페에서 발췌한 글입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 특공대팀은 다음과 같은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넌 뭐해? 쇼업쇼버 탈착 중이야. 탈착? 바로 그거야!
이 정자든가 이런 데 있는데 하여간 위치가 있어요. 여기 위치 있는 부분을 여기에 가동시킨 상태.
230만.
얘가 250이니까 200, 205, 얘도 250 정도 돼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보시면 수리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을 수 있는지.
그런데 그 베어링이라는 게 자체가 정비 마모 한계가 있어서 이게 보통 10만 킬로 정도 타면 베어링 마모된다고 나와 있어서 10만 킬로 기준에서 한번 점검을 해야 좋은데 지금 점검 자체를 할 수가 없으니까 분해가 안 돼서.
비슷한 폐포통이나 제품이 있는지.
내가 봐서는 똑같을 건 없을 것 같다. 이렇게
<laughs>
차렷! 경례!
특공대!
바로! 오늘은 저희가 직접 개발한 다용도 모터 조립기를 이용하여 아이오닉 실차에서 모터 분해 조립과 탈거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영대학교 특공대 팀장 김대환이라고 합니다. 먼저 이 대회에 도움을 주신 링크 사업단과 교수님 그리고 팀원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많은 도움들이 있었지만 학교 선배님들이 저희가 갈 수 있는 길을 잘 만들어 주셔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서영대학교나 다른 학과 학생들 그리고 자동차과 후배님들이 저희를 발판으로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서영대학교 파이팅!
먼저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굉장히 기쁘고 준비 기간 동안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많이 도와주신 교수님과 산학협력업체에 감사드립니다. 제품을 제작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팀원들과 의지하며 같이 이겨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 제품을 만들면서 동기들과 뜻깊은 시간과 대상을 받을 수 있어 매우 좋았습니다.
처음으로 팀원들과 힘을 합해 직접 발명품을 제작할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고 좋은 성과를 이루게 되어서 뿌듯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영대 특공대팀의 심유경입니다. 저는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협동심과 보람을 느꼈으며 후배들한테도 한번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일단 정말 기쁘고요. 옆에서 많은 도움 주신 교수님과 산학협력업체에 감사드립니다. 팀원들과 함께 힘들게 노력한 시간을 좋은 결과로 이어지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